자, 여러분. 영어 문법은 다 필요 없고 뭐뭐는 뭐뭐다. 이것만 무조건 맞춰서 시작하자. 이 약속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문장의 주인인 은, 는, 이, 가로 끝나는 주어, 그 다음 뭐뭐 다로 끝나는 동사, 요 두 개만 앞에 딱 잘 놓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배웠던 명사, 형용사, 동사를 저 주어, 동사 자리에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죠. 동사는 어차피 자기 집이 있네요. 동사는 동사 자리에 쏙 들어가주고, 집은 주어 하나인데 명사와 형용사 중에 누가 저 자리를 차지할 수 있나요? 한번 이 말을 해볼까요? 학생이 영어로 뭐죠? Student. 이 단어는 명사와 형용사 중에 뭡니까? 바로 명사죠. 이 명사는 셀 수 있는 명사인가요? 셀 수 없는 명사인가요? 네. 학생은 사람이기 때문에 셀 수가 있습니다. 셀 수 있는 명사는 하나인지 두 개 이상인지를 꼭 티 내주셔야 합니다. 하나일 때는 a student, 둘 이상일 때는 students. 보통 셀 수 있는 명사는 복수형을 기본으로 합니다. 그럼 학생들 students, 똑똑한 smart. 한국말을 보세요. 학생들은 공부한다. 똑똑한은 공부한다. 둘 중에 어떤 문장이 더 자연스럽나요? Students study. 좀 더 살을 붙여보면 Students study very hard. 학생들은 매우 열심히 공부한다. 어색함이 없죠? 그런데 students 자리에 smart 형용사를 넣어볼게요. Smart study? 똑똑한은 공부한다? 이건 좀 별로예요. 그래서 주어 자리에는 명사가, 동사 자리에는 동사가 들어갑니다. 그럼 형용사는 아무데나 못 들어가나요? 똑똑한 학생들은 공부한다. 이건 괜찮아 보이네요. 그래서 smart students study very hard. 이렇게라면 형용사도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문장을 만들어 봅시다. 나는 공부한다. 나는 I 공부한다 study. 뭐뭐는 뭐뭐다. 쉽네요. 나는 학생이다. I student. 아닌데. 우선 학생은 명사, 형용사, 동사 중에 명사지요. 그럼 동사 자리에 못 들어가니까 뒤로 빠지시고, 문제가 생겼습니다. 동사 자리에 넣을 애가 없어요. 아, 그럼 study가 동사니까 이걸 넣어볼까요? I study student. 나는 학생을 공부한다. 이게 아닌데.
나는 학생이다. 이 문장 중에 동사가 뭡니까? 네, 바로 뭐뭐다로 끝나는 이다 이지요. 뭐뭐다로 끝나기는 한데 그 외에 아무 뜻이 없는 이 빈 껍데기 같은 동사를 텅 비어있는 동사라고 해서 비동사라고 합니다. 원래 이런 게 아니라 제가 만든 이론입니다. 뭐뭐다는 be라는 거죠. 그러면 I be student 하면 또 안 되죠. 이놈의 be는 뭐뭐다이지 뭐뭐이다가 아니잖아요. 그럼 둘의 차이는 뭐냐? 뭐뭐다에는 시간이 없고 뭐뭐이다에는 시간이 있습니다. 나는 학생다. 이상하죠? 나는 학생이다. 현재 학생이라는 소리죠. 그럼 나는 학생이었다는 과거의 학생이었다는 소리죠. 진공과도 같은 빈 껍데기 상태인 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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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는 뭐뭐이다, am, are, is, 뭐뭐이었다, was, were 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I am student. 근데 아까 선생님이 student는 셀 수 있는 명사라서 단수나 복수 표시를 해야 된다고 했는데, 네네, a student인가요? students인가요? 주어를 보면 알 수 있겠죠? 나는 한 사람이니까 I am a student. 나는 공부한다. I study. 나는 학생이다. I am a student. 그럼 여기서 한 문제 더. 왜 나는 공부한다는 I am study가 아닌가요? 나는 I 공부한다 study 이미 뭐뭐는 뭐뭐다 주어 동사의 자리에 쏙쏙 잘 들어가 있으니 건들 필요가 없지요. I am study는 뭐뭐다로 끝나는 동사가 두 개이기 때문에 나는 공부하다 이다가 되니깐요. I study 대 I am a student. 여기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영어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동사가 비동사와 일반 동사로 나누어진다는 것이죠. 아이 뭐 몰랐던 것도 아니고 이 정도는 뭐 알고 있다고요. 이 두 다른 동사는 긍정, 부정, 의문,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상황에 각기 다른 변화를 줍니다. 나는 학생이 아니다. I am not a student. 나는 공부 안 한다. I am not study 가 아니라 이 문장에는 am이 없기 때문에 am not 할 수가 없는 거죠. I don't study. 너는 학생이니? Are you a student? 너 공부하니? Are you study? 가 아니라 Do you study?
그는 학생이다. He is a student. 주어가 he로 바뀌었기 때문에 비동사도 is로 바뀌어야 합니다. 그는 공부한다? He is study 아니고 he study 또 아니고 he studies. 주어가 3인칭이면 일반 동사도 바뀝니다. 그는 학생이 아니다. He is not a student. 그는 공부 안 한다. He don't study가 아니고 he doesn't study. 그는 학생이니? Is he a student? 그는 공부하니? Do 아니고 does he study? 이게 끝이 아닙니다. 나는 학생이었다. I was a student. 나는 공부 안 했었다. I didn't study. 너는 학생이었니? Was you 아니고 were you a student? 너는 공부했었니? Were you 아니고 did you study? 자, 여러분 진정하시고 지금부터 제가 하는 영어를 잘 들어보세요. I yesterday pizza eat very delicious. 어때요? 제가 방금 말한 영어, 뭔 말이 하고 싶은 건지 들리지 않으세요? 내가 어제 피자를 먹었는데 되게 맛있었다? 이 말이라는 느낌이 빡 오시죠? 근데 제가 제대로 순서에 맞게 말을 했나요? I yesterday pizza eat oh very delicious. 아닙니다. 순서가 하나도 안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개떡같이 말했어도 여러분들은 찰떡같이 알아들으셨죠? 이렇게 단어 말하면서 바디랭귀지 좀 섞어주면 전 세계 어디를 여행 가도 큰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특히 요즘에는 모두 스마트폰도 가지고 다니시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진짜 하고 싶은 영어는 이게 아니죠. I ate pizza yesterday. It was really delicious. 요 정도? 그다지 어렵지 않은 수준이지만 순서에 맞게 말하는 것이 우리 모두의 영어 목표일 것입니다. 여기서 조금 더 열심히 공부하면 Pizza that I ate yesterday was really delicious. 어제 내가 먹은 피자가 진짜 맛있었어. 요 정도 말해주면 영어 자신감 뿜뿜에 자존감 up up 되실 겁니다. 이렇게 알고 있는 단어를 순서에 맞게 배열하는 방법이 문법인데요. 우리의 입을 틀어막는 것도 사실이지만 초급 수준의 문법은 익혀주셔야 말하기 능력 또한 상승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완전히 놓을 수는 없어요.
그런 방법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딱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건 문법 수준은 매우 쉬워 보이지만 막상 말하려고 하면 굉장히 헷갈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다시 꼼꼼하게 다시 쬐끔씩 꾸준히 순서에 맞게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